안녕하세요. 푸름이 아빠 최유수입니다. 오늘은 구월 십육일이고요. 한물입니다. 서해 마량항에 쭈꾸미 잡으러 왔습니다. 오늘 제가 쓰는 채비입니다. 에기 하나 달고 십 호 구멍 봉돌입니다. 육 호 핀도르에 묶었습니다. 합사는 이러고요. 음, 베이트릴에 초릿대가 아주 예민한, 이렇게 잡아당기면 쭉 꺾어질 수 있을 만큼 그렇게 예민한, 예, 초릿대를 가진 낚싯대입니다. 이제 해가 떴습니다. 어, 제가 있는 위치는요, 우현 맨 앞쪽입니다. 오늘 한물이라 참 쭈꾸미 잡기엔 좋은 물때지만 지금 제주 쪽에 태풍이 지나가기 때문에 파도는 조금 있습니다. 오늘은 제가 몇 마리 잡는지 한번 카운팅 하면서, 예, 그러면서, 어, 쭈꾸미 잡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올해 처음 이제 채비를 넣겠습니다. 던져서, 예, 지금 땅에 닿거든요. 예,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올해 처음 잡은 쭈꾸미입니다. 아직은 다 자라진 않았네요. 네, 잡았습니다. 예, 쭈꾸미 챔질 해줘야 됩니다. 챔질 아주 빠르고, 어, 그리고 짧게. 제가 지금 드랙 조절해 놨습니다. 이 드랙 풀어놔서 너무 세게 잡아당기면 쭈꾸미 저 발 찢어지니까요. 이렇게 적당할 정도로 드랙 조절해 놓고. 갑오징어입니다. <laughs> 조그만 갑오징어.
방향이 나오는데 방향 뭐냐면 한 가지로 안쪽에 이번 조금이 좀.
지금 이제 열 마리째 잡았습니다. 열 마리.
<laughs> 갑오징어입니다. 아이고 씨. 이 구멍찌를 쓰니까 갑오징어가 걸리네요. 갑오징어가 빈도수가 높으네요. 지금 수심이 한 이십 미터 정도 되거든요. 팔십구, 이십오 미터. 던졌으니까 이십오 미터 남자. 던져서 살살 끌어오면서 저 초릿대가 더 많이 휘는지 안 휘는지를 좀 보는 겁니다. 감으면서 무게로 잡을 수도 있지만, 무게 지금 오히려 무게보다는 이제 물의 저항으로, 예, 좀 초릿대가 많이 휘죠. 예, 잡힌 겁니다. 자, 던지고 줄이 더 이상 안 내려갑니다. 바닥에 담가거든요. 살살 끌어오면서 초릿대를 보면 만일 쭈꾸미가 더 올라탔으면 저 초릿대가 더 많이 휩니다. 휘고 그 다음에 물의 저항이 있으니까 훨씬 더 많이 휘었죠. 네, 치죠. 네, 잡았습니다. 짧고 빠르게, 짧고 빠르게 쳐야 됩니다. 갑오징어입니다. 갑오징어는 이 배를 바다 쪽으로 해야 됩니다. 그래야 물을 절대 안 쏟아요. 아이고, 그래도 맞네. 에이, 조금 더 커졌네.
오전 열 시까지 백 마리 잡았습니다. 백 마리 단위로 끊어서 네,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백 마리. 멀리 던져서 땅에 닿으면 살살 끌고 오면서 미끌림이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거나, 아니면 초릿대가 조금 더 더 많이 휘면 쭈꾸미가 올라탔다고 보고 강하고 빠르게 칠 겁니다. 네. 안 올라올 때 탁 치니까, 짧고 빠르게 치니까 걸립니다. 멀리 던져 가지고 끌어오겠습니다. 네. 어, 뽕돌, 구멍 뽕돌 썼는데 이렇게 그냥 핀돌에다, 아이고 예, 직결 연결한 것도 십이 호 그랬더니 더 잘 뭅니다. 아유, 떨어졌다. 쭈꾸미 챔질 약하게 하면 떨어집니다. 아주 짧게 강하게 반만 친다고 보시면, 네, 딱 반, 반 클릭. 예. 풀 챔질이 아니라 반 챔질, 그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백 마리째입니다. 한 시 오십사 분까지 이백 마리 잡았습니다. 몇 마리 잡는지 한번, 네, 한번 보겠습니다. 이백오십칠 마리입니다. 이게 제가 잡은 조과입니다. 오늘 이십, 한 이, 삼 미터권에서 잡았기 때문에 끌어올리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. 그냥 따박따박 잡았습니다. 아, 그래도 아주 오늘 재미있게, 예, 잘 놀았습니다. 오늘 그 서해 마량항에서, 예, 주꾸미 잡으러 나왔습니다. 오늘 주꾸미 잡는 모습 보여드렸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